다 잘 일어나셨나요? 네, 또 잘 주무셨나요? 앞으로 여러분 항상 잘 주무시고 잘 일어나시기를 축복합니다. 또 오늘 세 번째, 잘 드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잘 먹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사랑받는 사람은 잘 먹을 수밖에 없습니다. 오늘 그 말씀 좀 드리고자 하는데요. 여러분 혹시 미국에 왜 오셨나요? 미국 왜 오셨어요? 어떤 분들은 뭐 공부하러 오셨고, 어떤 분들은 또 자녀 교육 때문에 오셨고, 어떤 분들은 비즈니스 때문에 오셨고, 또 어떤 분들은 묻지마 <laughs> 말할 수 없는 이유 때문에 또 오셨고, 이 신앙인에게는 하나님의 인도하심 때문이라는 대답이 있겠죠. 근데 이 동일한 질문을 신앙이 없는 분에게 미국 왜 오셨나요? 물어본다면 뭐라고 답을 할까요? 대부분 잘 먹고 잘 살려고. 네, 잘 먹고 잘 살려고. 혹시 여러분에게는 근데 그런 마음 없으세요? 잘 먹고 잘 살고 싶은 마음 없으세요? 미국 오실 때 뭐 공부가 되었든 뭐가 되었든 궁극적으로 그것을 통해서 더 나은 삶을 살고자 하는 마음이 없지 않으셨을 거예요. 우리 중에 그 어떤 분도 나는 못 먹고 싶다, 못 살고 싶다, 그런 분은 안 계실 것입니다. 이렇게 새벽에까지 나와서 기도하는 열정을 봐도 여러분이 인생에 대한 의지가 있으신 분들이시죠. 자, 잘 먹고 잘 살려는 마음은 저는 부끄러운 마음이 절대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본능과 같은 마음이에요. 인간의 욕구 중 하나가 식욕입니다. 이건 부끄러운 마음이 아니고 거룩하지 않은 마음도 아니죠. 하나님도 이해하셨던 마음이에요. 또 하나님께서도 그 필요를 채워주시기 원하셨던 마음입니다. 태초에 창조하신 에덴 동산에 이 사람들이 먹을 것이 풍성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죠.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를 너가 임의로 먹어라. 마음대로 먹으라는 거예요. 원하는 대로 먹으라는 거예요. 예수님도 잘 드셨던 분이에요. 금욕주의로 생활하지 않으셨습니다. 그 당시 금욕주의로 생활하던 그런 사람들이 있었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잘 드셨어요. 파티를 즐기셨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기도를 가르치실 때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었고 데일리 브레드를 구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이런 점에서 우리가 데일리 브레드를 구해야 하고 또 받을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잘 드시기 바랍니다. 오늘 본문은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광야 세대를 향한 모세의 설교입니다. 모세가 강조해요. 하나님께서 아름다운 땅을 너에게 주실 것이라고. 그리고 구 절에 말씀합니다. 너가 먹을 것에 모자르지 않을 것이다. 먹을 게 풍족할 거야. 또 십 절에 내가 먹어서 배부를 것이다.
배부를 거야. 그래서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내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지금 먹고 배부른 것과 하나님을 찬송하는 게 연결되어 있습니다. 먹고 배부르고, 쉽게 말해 잘 먹고 잘 살게 돼서 하나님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이것은 수준 낮은 어, 설교가 아니라 모세의 설교였어요. 약속의 말씀이었어요. 자, 그런데 이 말씀을 받는 이스라엘의 상황을 한번 상상해 보겠습니다. 지금 이 사람들은 광야 생활 중이었죠. 광야 생활 전에는 뭐 했나요? 노예 생활을 했어요. 그래서 이들은 자기 소유를 가져본 적이 없습니다. 자기 땅을 가져본 적이 없어요. 쉽게 말해 잘 먹고 잘 살아본 적이 없어요. 배부르게 먹어본 적도 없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모세가 말하는 게 와닿지 않았을 거예요. 상상이 안 되는 일이었습니다. 아, 참 듣기는 좋은데 이게 정말 나에게 일어날 수 있는 일일까? 이거 뭐 새롭게 하소서 간증 정도에 나오는 얘기 같은데 이건 나에게는 일어나지 않을 거야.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가 이스라엘을 향해서 약속을 선포합니다. 비록, 비록 이스라엘 백성들의 입장에서 볼 때 이 약속이 이 이루어진 이후의 삶을 상상하기는 어려웠지만 모세를 통해 전해지는 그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믿을 수 있는 근거가 그들에게 충분히 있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그들의 광야 생활 속에서 하나님은 항상 신실하게 역사하셨기 때문이죠. 항상 그들에게 약속의 말씀을 주시고 그것을 성취해 주셨기 때문이죠. 자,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모세가 상상할 수 없는 약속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전하는 것처럼 저도 감히 모세에 비교할 수는 없지만 저도 그 context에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미래에 무엇을 상상하든 그 이상의 축복이 우리에게 허락될 줄 믿습니다.
아멘.
이것을 믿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그래서 저는 확신해요. 저와 여러분의 삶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듣기 원하시는 고백 중 하나가 있다면 내 잔이 넘치나이다.
아멘.
이 고백이라고 확신해요. 여러분의 인생을 통해 그 고백을 하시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자, 우리가 겸손해야 할 것이 있고 확실하게 믿어야 할 것이 있거든요. 확실하게 믿어야 할 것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약속의 말씀이에요. 자, 내 인생에서 내 잔이 넘치나이다. 그 고백을 내가 할 수 있을까? 다 하고는 싶잖아요. 하고는 싶으시죠. 근데 내가 할 수 있을까라는 질문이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 질문 더 이상 하지 마세요. 할 수 있습니다.
아멘.
사실 우리의 이 인간의 연약함 중에 하나가 희망 고문 당하고 싶지 않은 것이거든요. 아, 오늘 목사님이 저렇게 은혜롭게 말씀하시는데 저걸 내가 아멘으로 받아서 꿈을 꾸고 소망을 꿨다가 그대로 안 되면 어떡해, 이런 마음이 있어요. 그러느니 그 희망을 품어서 상처받느니 아예 희망을 안 품어야지. 이것은 사실 신앙인으로서 적합한 자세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내 잔이 넘치나이다 라는 고백을 하게 하실 것이에요.
아멘.
그것을 믿고 고백하고 희망을 가지고 사는 것이 성도의 삶인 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 그 내 잔이 넘치나이다라는 축복 가운데는 반드시 여러분들이 배부르게 먹는 복이 있을 거예요.
아멘.
이건 어찌 보면 우리 교회는 이미 이루어졌지 않나 이런 생각도 들어요. 뭘 먹어도 제대로 먹어서 이게 다 지금 선수들이 앉아 계십니다. <laughs> 다 잘 음식 잘 하시는 분들이 앉아 계세요. 자, 하나님께서 우리의 필요를 채우십니다. 또 채우시는 것을 넘어서서 상상 이상의 복을 반드시 허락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이 본문은 그리고 공급하시는 하나님에 대한 중요한 전환점이 이루어지는 장면이기도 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먹을 것을 공급하실 때 광야에서는 어떻게 공급하셨어요? 만나와 메추라기로 공급하셨어요. 자, 그런데 광야 생활을 끝내고 가나안에 갔을 때 어떻게 공급하시나요? 땅에서 농사를 짓게 하셔서 땅의 소출을 통해서 공급하십니다. 공급하시는 분은 똑같은데 공급하는 방법이 전혀 달라지게 됐죠. 광야 생활과 가나안 생활, 전혀 다른 삶, 삶으로 보여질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 이 광야 생활과 가나안 생활 중에 뭐가 더 복 같으세요? 어떤 생활이 더 축복 같으세요? 아, 다들 지혜로우신 것 같아. 대답을 안 하시면 예, 다른 답이 있는 거죠. 사실 둘 다, 둘 다 복된 삶이에요. 둘 다 축복이에요. 성경은 우리 성도들의 신앙의 계절 속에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신앙의 계절도 있고 가나안 생활을 하는 신앙의 계절도 있다라고 설명합니다. 아마 여러분들도 그런 삶을 시시때때로 경험하고 계실 거예요. 언제는 내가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것만 같고 또 어떤 때는 계획 경제를 실현하면서 가나안 생활하는 것 같은 때가 인생의 여정 속에 있으셨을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이 두 가지 계절 중 어떤 계절을 지나든지 간에 한 가지 원칙만을 분명하게 할 수 있다면 우리는 그 시간을 복된 시간으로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 원칙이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일 절이에요. 일 절. 일 절 말씀 한 번 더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아멘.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그렇죠? 그리하면. 광야 생활을 복으로 만드는 비결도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고, 가나안 생활을 복으로 만드는 비결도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일 절, 내 계명을 가지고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이다. 이 말씀과 동일한 맥락의 약속인 것이죠. 자, 우리 가운데 혹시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그런 인생의 시즌을 현재 지나고 계신 분이 계실지도 모르겠어요. 이민자들의 삶을 소위 말해서 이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우리 뭐 하루 벌어서 하루 먹는다고 그렇게 비유하기도 합니다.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광야 생활과 참 많이 닮아 있다라고 생각돼요. 어, 제가 만든 말인데요. 내 통장은 월급의 정거장이다. 네. 통장이 돈에 정착을 안 하고 환승을 해요. 네, 경험하신 분 계십니까? 네, 웃으시는 분들, 만나와 메추라기 먹어보신 분들이 <laughs> 다 다른 데로 가버려요. 그렇게 그저 하루하루 살아가는 삶이 때때로 우리의 마음을 지치게도 할 수 있죠. 또 때로는 희망이 없는 삶처럼 느껴지기도 합니다. 난 언제 가나안 들어가지? 언제 내 통장에는 돈이 정착하지? 언제 savings account에서 이자 받아보나? 자, 그런데 오늘 본문은 바로 그렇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는 삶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삼 절 말씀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만나를 주신 이유를 설명합니다. 만나를 먹이신 이유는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살, 산다는 것을 알려주려고 만나를 먹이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를 먹는 것이 사실 만나를 먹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말씀을 먹는 시간이었어요. 하나님을 만나는 시간이었어요. 비록 맛이 없고 배가 터지게 먹을 수는 없어도 오늘도 어김없이 나를 굶기지 않으시는, 오늘도 어김없이 내 삶을 붙들어 주시는, 포기하지 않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의 손길을 매일매일 경험하는 삶이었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혹시 지금 여러분이 만나와 메추라기에 의존하며 살아가고 계신다, 쌓아둔 양식이 없다라고 생각되신다. 그래도 그래도 낙심하지 말 것은, 또 염려하지 말 것은, 또한 걱정하지 말 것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먹이신다는 거예요. 우리에게 공급하신다는 거예요. 절대로 굶겨 죽이지 않으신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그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으면서 우리는 하나님의 생생한 역사를 더 깊이 체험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저도 미국 생활하면서 만나와 메추라기 참 많이 먹었던 것 같아요. 그런 점에서 저는 미국 정말 잘한 것 같아요. 까마귀가 물어다주는 고기 정말 많이 먹은 것 같아요. 전도사 처음 생활할 때 사례비가 육백 불이었어요. 그 육백 불 받고 사례를, 그 사역을 하겠다라고 한 저도 참 정신이 없었던 것 같아요. 뭘 몰라서, 뭘 몰라서 그렇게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쌀이 떨어진 걸 가지고 집사님이 쌀 주고 가세요. 근데 쌀 없다는 말도 안 했는데. 뭐가 없는데 그거 탁 집 앞에 놓여, 놓여 있어요. 텍사스에 가서 월급이 삼분의 일이 됐어요. 이백 불. 어떻게 살아요? 근데 살아있습니다. 놀랍죠, 여러분? 저도 놀라워요. 참고로 제 겨, 전공이 경영학이었는데 경영을 한 번도 못했어요. 경영을 한 번도 할, 할, 할 게 없으니까. 자원, 경, 경영할 자원이 없으니까. 쌀 주시는 집사님 여전히 계시고, 김치 주시는 집사님 계시고, 양복도 세탁해 주시는 집사님 계시고, 저희 신학교 앞에, 어, 신학교랑 교회랑 거리가 멀었거든요. 사십 마일 정도 떨어져 있었는데 저희 신학교 기숙사 앞에 그 제가 섬기던 교회 집사님이 하시던 도너츠 집이 있었어요. 만나 도너츠. 그래서 얼마나 만나를 많이 먹었는지. 웃으면서 얘기하지만 참 고통스러운 시간도 많이 있었죠. 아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도 말할 수 없는 고통 많이 있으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몇 날 며칠까지 얼마가 있어야 되는데, 그게 들어와야 이번 달 넘어가는데, 그게 들어와야 은행에 이자 덜 내는데, 그게 들어와야 신용이 안 깎이는데, 아, 어떻게 하나. 여러분, 그런데 오늘 이 자리에 우리가 굶어 죽지 않고 살아있습니다. 오늘 아침 식사 드실 거 다 있으시죠? 없으신 분 알려주세요. 제가 사드릴게요. 예. 이 모든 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만나와 메추라기가 있었기 때문이라고 믿습니다. 하루도 거르지 않고 아침마다 리셋되어 또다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는 주의 자비와 인자하심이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지금까지 우리의 인생을 굶이, 굶기지 않으셨고 먹이셨고 인도하신 하나님을 우리 모두 찬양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 한 사람의 인생을 하나님께서 영원히 만나만 먹도록 하지는 않으신 것 같아요. 이스라엘도 정말 많이 많이 부족했는데 결국 가나안 들어갔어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실 주님을 신뢰합시다.
아멘.
자, 그런데 가나안이라고 다 좋을까요? 참고로 만나는 공짜였어요. 예. 어찌 보면 이 광야가 all inclusive 호텔입니다. 그냥 다 떨어져요. 알아서. <laughs> 공짜면 공짜. 일을 안 해도 먹죠. 근데 가나안에서는 일을 해야 했어요. 농사 지어야 합니다. 부지런해야 합니다. 땀을 흘려야 합니다. 어, 좋은 점도 있죠. 계획 경제를 실현할 수 있어요. 곡식을 쌓아놓을 수도 있어요. 안정감을 느낄 수도 있어요. 사람에게 주어지는 자유, 재량이 더 많아집니다. 또 생활이 윤택해지고 심리적인 안정감과 풍요로움이 더해지죠. 자, 그런데 이 가나안의 시기는 한층 더 깊은 믿음으로 우리가 초청을 받는 시기입니다. 만나는 눈에 보이는 하나님의 역사죠. 그런데 농사가 지어지고 이 부가 쌓여지는 과정에서는 하나님이 직접적으로 역사를 하시는지 안 하시는지 이 눈에 잘 안 보여요. 만나와 메추라기 하늘에서 떨어지는 거기 때문에 이거 분명히 하나님의 역사이다. 육백 불 받을 때, 이백 불 받을 때 쌀 주시고 가는 거, 이야, 하나님이 먹이시는구나. 직접적으로 고백이 되더라는 거예요. 근데 이제 월급을 받기 시작하고 생활이 돌아가기 시작하고 그 가운데서 우리가 하나님의 그 생생함을 간직할 수 있느냐, 만나보다 좀 어려울 수 있습니다. 또 만나는 노력하지 않아도 주어지는 선물이라고 말씀드렸죠. 근데 농사는 내가 노력을 해야 돼요. 땀을 흘려야 돼요. 그래서 이게 사람이 내가 뭔가를 열심히 하면, 그래서 열매가 나오면 내가 노력을 해서 생긴 열매인지, 입술로는 하나님이 주셨다고 말하는데 이게 진짜 하나님이 주신 건지 그 과정이 보이지 않으면 잘 믿어지질 않아요. 그게 사람입니다. 그래서 학생들에게 제일 어려운 게 공부는 내가 하는 거지 하나님이 하시는 건가? 이런 질문이라는 거예요. 직장인에게 어려운 게 뭘까요? 아, 직장 가서 일하는 게 내가 일하는 거지. 이거 하나님이 일하시는 거겠어? 내가 하는 거지. 내가 한다라고 하는, 내가 잘하고 내가 많이 하고 내가 맡은 그 영역은 하나님이 아닌 내가 하는 것 같은 그런 헷갈림이 있다는 것이죠. 자, 이런 점에서 가나안은 우리에게 더 깊은 차원의 믿음을 요청합니다. 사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가나안으로 인도하신 까닭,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는 까닭은 그 가나안에서 풍요로움 속에서도 여전히 하나님과의 관계를 신실하게 유지할 수 있도록 주님과의 관계를 더 깊어지게 하기 원하셨던 거죠. 깊어지게 원하셨던 거예요.
이런 점에서 다시 한번 가나안은 우리에게 더 깊은 차원의 믿음을 요청합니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으로부터 왔음을 믿는 믿음. 오늘 내가 농사를 지을 손에 힘이 있는 것도, 다리에 기력이 있는 것도, 코에 호흡이 있는 것도, 또 어제 엊그제 설교한 것처럼 이 밤에 나를 지켜주신 것도, 아침에 나를 일으켜 깨워주신 것도 다 하나님의 은혜이구나.
아멘.
그것을 고백하며 근본적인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면, 깊은 차원의 믿음을 소유할 수 있다면 가나안에 주는, 가나안이 주는 풍요로움에 마음을 빼앗기지 않을 것입니다. 사실 가나안은 이 믿음을 소유한 사람에게 안전하게 주어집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셔서 우리를 잃고 싶어하지 않으세요. 참고로 하나님은 복을 주셔서 많은 사람을 잃어보셨어요. 지금까지. 이미 그런 과거의 데이터가 있으세요. 통계가 있으세요. 그러므로 우리가 진정으로 가나안을 얻고 싶다면 여러분, 하나님을 먼저 얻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을 잃어버리지 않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사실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청지기의 사명을 감당하기보다는 오히려 영적인, 영적으로 무너질까 봐 염려했어요. 그래서 그들에게 경고했어요. 십일 절부터 십사 절까지 함께 한 목소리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오늘 네게 명하는 여호와의 명령과 법도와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리지 않도록 삼갈지어다. 네가 먹어서 배부르고 아름다운 집을 짓고 거주하게 되며 또 네 소와 양이 번성하며 네 은금이 증식되며 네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에 네 마음이 교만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내 소와 양이 번성하여 내 은금이 증식되며 내 소유가 다 풍부하게 될 때, 자, 가나안 경제를 의미합니다. 계획 경제, 풍요의 시간. 그때 십사 절, 내 마음이 교만하여 내 하나님 여호와를 잊어버릴까 염려하노라. 왜 마음이 교만해질까요? 아, 농사 열심히 지었거든요. 열심히 공부했거든요. 열심히 사업했거든요. 그래서 된 거예요. 이건 내가 한 거야, 내가. 내가 얼마나 밤잠을 설치며 공부했는데, 내가 얼마나 기가 막힌 아이디어로 성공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한 거예요. 내 마음이 교만해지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 어떻게 됐나요? 진짜 이렇게 됐어요. 등 따시고 배부르니까 마음이 달라졌어요.
바알을 비롯한 수많은 우상들을 숭배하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보다 먹고 사는 게 더 중요해져 버려서 우리를 진정으로 먹고 살게 해주시는 하나님을 잊어버리는 아이러니를 이스라엘이 보여줬죠. 그런데 제가 요즘에, 요즘 시대에도 이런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야, 이스라엘 진짜 바보 같다. 진짜 미련하다. 아니, 자기를 먹고 살게 해주시는 그 하나님을 더 잘 붙들어야 더 잘 먹고 잘 살지. 그 하나님을 왜 잊어버려? 왜 놓쳐? 성경 읽으면서 그런 마음 드시잖아요. 근데 여러분, 혹시 이것이 우리의 모습은 아닐까요? 혹시 지난 한 해 먹고 사느라 너무 바빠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소홀하게 하시지는 않으셨습니까? 아, 이민 와가지고 이제 좀 자리 잡고 등 따시고 배불러서 나에게 진정으로 복을 주시는 분이 누구인지 잊어버리지는 않으셨습니까? 혹 이 자리에 가나안에 들어와 계신 분 계시다면 어떠한 경우에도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주님을 더 깊게 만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여러분의 사업이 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에게 직장 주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의 승진을 책임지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에게 만남의 축복을 주시고 길을 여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자, 우리 교회가 부흥하게 하시는 분 하나님이십니다. 저는 이제 사업을 하는 사람은 아니고 목회를 하는 사람이니까 여러분, 저는 이 교회가 성장하면 성장할수록 정말 하나님 앞에서 두렵고 떨려요. 두렵고 떨려요. 어찌 보면 저도 주차장에 있다가 그리고 교회 건물 안에 들어왔으니까 광야에 있다가 가나안 들어온 거라고 할 수도 있겠다. 그렇죠? 내가 이 많은 복을 이 많은 복을 감당할 만큼 영적으로 준비가 되어 있나? 더 깊어져 가고 있나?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성장해 가고 있나? 저에게 묻습니다. 저에게 물어요. 만약 교회는 계속 성장해 가는데 나와 하나님과의 관계가 더 깊어지지 않는다면 그럼 위험 신호가 커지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이 풍족하게 되면 될수록 주님과의 관계가 더 풍족해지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가 진정으로 잘 먹어야 할 것이 있어요. 영적으로 잘 먹어야 합니다. 육적으로도 잘 먹어야 하지만 영적으로 잘 먹어야 합니다. 영적으로 잘 먹으면 육적으로 잘 먹게 되어 있습니다. 영적으로 잘 먹으면 육적으로 잘 먹어도 탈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나주시기 원하세요. 어떠한 경우에도.
그러니까 내가 인생이 잘 되면 잘 될수록 우리 주님을 더 사랑하고 주님께 더 나아가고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여기고 살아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금까지도 먹이신 줄 믿습니다. 또 앞으로도 먹이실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과의 관계를 최우선으로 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시간 기도하실 때 받은 말씀 기억하시며 주님.